어디서 개뼈도 같은 게 기어 들어와서 첩정을 만들어.
좀 과장된 설정이나 개연성 같은 거 크게 신경 안 쓰고 보면 그럭저럭 킬링타임용으로는 괜찮은 영화.
최근 몇 달간 현지 동향이 전부 가짜인 걸로 밝혀졌어요.
참고로 똥폼 잡거나 약간 오버스러운 거 못 참는 사람들은 주의.
특별감찰이 불가피한 상황이니 한 검사님이 하셔야 될 일입니다.
貴様の化けの皮全部剥がしてやろう。楽しみにしてろ。
넷플 정규직 박해수와 요즘 타율이 안 좋은 설경구의 연기나 액션은 무난하다. 확실히 설경구는 강철중.
네가 개 후레 자식이라니까. 에이, 안 그러죠. 네가 원래 개 씨비 니가 족.
이후로는 뭔가 좀 뻔한 클리셰를 따르지만 템포는 빨라서 늘어지지는 않는다. 다만 국정원이 무적인 설정과 검사가 정의로운 걸로 나오는 이놈의 판타지.
내가 검사인데 사람 잡아다가 감금에 폭행에 고문까지 그걸 가만히 보고만 있으냐고.
정의로운 검사와 막 나가는 무적 국정원 블랙 요원의 조합. 영화의 완성도는 딱히 평가할 건 없으나 오락영화로서는 뭐 그렇게 개막전까지는 아니라고 본다.
벨트 매지.
원래 이런 영화를 볼 때는 현실성과 개연성을 모두 버려야 하는데 영화 초반부터 아주 오버하고 나와서 그런 영화라는 예상이 가능하다. 뒤로 갈수록 뭐 이거 좀 너무 나간 거 아닌가 하는 부분도 있어서
진짜 전쟁은 이제 시작이라고 봐야죠. 진짜 전쟁은 이제 시작이라고 봐야죠. 봐야죠.
살짝 현타가 오기도 하는데, 보통 이런 종류의 영화는 범죄도시나 공조같이 개그 요소가 많이 들어가야
뭐야 이거?
만회가 되는데 개그도 부족하고 주인공과 빌런이 똥폼을 너무 많이 잡아
이건 또 무슨 야?
사람에 따라 보다 보면 짜증을 유발할 수도 있다. 그리고 영화 볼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도대체 왜 쏘려다가 당하냐고.
놈들 손에 그 정보가 넘어가게 되면 걘 죽은 목숨이나 마찬가지야.
그냥 제발 좀 다리라도 먼저 쏘라고 이 밥시.
한겐지.
전세계 스파이 최대 접점지 선양에서 활동하는 국정원 블랙팀. 임무 완수를 위해서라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야차 지강인. 이강인 아니
이건 또 무슨 야?
지강인이 이끄는 블랙팀의 보고서가 전부 가짜인 것으로 드러나자 국정원은 끈 떨어진 한가한 검사 한지훈을 감찰관으로 파견 보내지만 가자마자 개무시를
사라졌어. 네가 산통 다 깼어.
상황 파악 못하고 법과 원칙을 외치며 트롤짓 하더니 자꾸 일이 꼬이게 되는데 눈치 없고 지멋대로인 건 현실 검사들 고증을 잘한 듯.
하면 안 되냐?
암튼 야차팀과 함께 복잡한 국제 스파이 전쟁에 휘말리게 되고 블랙팀의 진짜 임무의 전말을 알게 되면서 북한, 중국, 일본까지 동북아 주요 스파이들이 얽혀있는 비밀 공작의 실체가 드러나는데, 근데 왜 항상 니뽕 두목은 이렇게 개폼을 잡아야 하는 거지?
礼儀をわきまえてください。無礼な行いは必ず代償を伴いますよ。
진짜 빌런이 누구인지 그리고 누구나 예상 가능한 결말이 궁금하다면
갈 때까지 한번 가보시죠.
不想活了。
진짜 일본 간첩 많은데 이거 진짜 아무도 안 잡는 건가?
구독 구독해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안 하기만 해봐라.